자, 연립방정식을 풀으라 그랬는데 요거는 괜찮네, 모양이 좀 생긴 게, 그지? 근데 얘는 이거 완전 뭐 분모부터 뭐 이거 복잡스럽네. 그럼 분모를 다 없애자. 자, 육을 곱하면 되겠다. 그지? 여기다가 육 곱하면 얼마냐? 삼 엑스. 여기다 육을 곱하면 약분하면 이가 남으니까 여기 사가 되네. 그지? 전개해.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여기다가도 육을 곱해줘야 된다. 마이너스 육. 정리해. 칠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어, 마이너스 육이야. 자, 이거 하고 여기 이거 맞춰서 와. 그러면 얘를 얘를 맞춰서 와. 어떻게 맞춰서 올래? y를 맞추자. 그러면 사를 곱해야 되니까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사. 여기다 사를 곱해서 온 거야, 지금 이렇게. 그치? 자, 그럼 요거 이제 둘이 이제 빼야지 없어지죠, y가. 그러면 마이너스 x는 여기 마이너스 십이 돼서 x는 십. 그럼 x가 십이면 여기 또 여기다 넣자. 간단한 곳에 넣어. 제일 식이 간단해 보이는 거야. 여기 좋네. 그럼 여기다 십을 넣으면, 여기다가 십을 넣으면 이십이죠? 이십 마이너스 y는 일이에요. 그럼 y가 십구를 빼야 일이 남겠죠. 그죠? 자, 이렇게 돼서 몇 번? 삼 번이, 아, 오 번이 되네. 오 번.